근데 쾌락 중에 육체적 쾌락에 탐닉하지 말라 했어요. 왜냐하면 육체적 쾌락은요, 추구하다 보면 오히려 이게 고통이 올 때가 있어요. 여러분도 겪어본 거 있잖아요. 먹어! 한 입, 두 입 너무 맛있어. 먹다 보면 막 배가 터질 것 같아. 화장실 가야 되고. 이게 육체적 쾌락 추구하다 보면 오히려 이게 고통으로 돌아온다는 쾌락의 역설, 패러독스예요. 그래서 에피쿠로스는 이 육체적 쾌락이 아니라 정신적 쾌락 추구라고 합니다. 정신적 쾌락은 지속적이잖아요. 오랫동안 가고. 이런 좋은 훌륭한 강의, 자화자찬 난리 났네요. <laughs> 들었을 때의 쾌락 지속적이잖아요. 이런 정신적 쾌락을 누리고 살아라. 인간에게 쾌락의 종류가 있으니 자연적이고 필수적인 거, 의식주 최소한 정도. 자연적이고 비필수적인 게 뭐냐면 식도락. 근데 에피쿠로스가 좀 불쌍한 게 Epicurean이 나중에 식도락 이런 걸로 번역도 되거든요. 전혀 상관없어요, 에피쿠로스랑. 에피쿠로스는 맛집 찾아다니는 거, 물론 그 당시 맛집이 많지도 않았지만 미식가 되는 거, 이거는 마음이 불안해질 수도 있거든. 저도 이제 맛집 찾아다니는 거 좋아하고 맛집 잘 알지만 누군가 맛집 소개시켜 달라고 할 때 좀 불안하긴 해. 그 사람 갔다 와서 뭐야 김종익 아는 척만 뒤지겠네 이러면. 그리고 맛집이라고 내가 갔는데 먹어봤는데 나한테 맛이 안 맞아. 그럼 육체의 고통이란 말이에요. 그래서 미식가로 막 돌아다니는 거 마음이 불안하고 몸에 고통이 올 때가 있어. 그냥 나한테 주어진 음식 만족하고 먹으면서 그 주변 옆에 있는 친구들과의 우정, 담소, 이게 진짜 쾌락이다. 그래서 자연적이고 비필수적이야, 식도락은. 그럼 자연적이지도 않고 필수적이지도 않은 건 뭐냐? 권력. 명예도 그래요. 부, 돈이 전부인 것 같죠? 물론 일정 필요하겠지. 전혀 필요 없다, 뭐 이런 거짓말은 저도 하진 않습니다. 하지만 부를 쫓다 보면 거기도 또 건강 잃고 돈을 잃을까 마음이 불안하고, 그래서 마음의 불안이 없고 몸의 고통이 없는 상태를 위해 자연적이고 필수적인 쾌락 최소한 충족하고 사는 삶, 그게 이 에피쿠로스의 경지 아타락시아입니다. 타락이 없는 상태. 외우기 너무 좋죠. 아타락시아.